네, 고키군.
계훈이가 계속 앞에 나와 있으니까 들어오라고. 지금 들어와야 된다고.
표정들이 다 밝고 해맑고 의상과 헤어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나온 거예요?
좀 다른 팀과 의상이랑
저와 함께 작곡을 아마루, 우경준, 조두현, 이동현, 샥입니다. 그걸 동현이는 모르고 넌 알아?
멋있다.
큰일 났다.
잘해놓고 울어가지고.
동현이 왜 울어?
안 울어.
너무 아쉽지.